자, 오늘이 칠월 삼십일일, 에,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을 위해서 또 있는 그대로 보여줍니다. 에, 생미끼, 외수질 낚시, 귀족고기, 붉바리 조황을 오늘 보여줍니다. 자, 사장님들 손 한번 들어주세요. 자, 좋아요. 우리 사장님들 날씨도 더운데 오늘 고생 무지하게 했습니다. 우리 아들, 아들, 아들이 오늘 제일 멋있었어. 와, 잘했어요. 자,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을 위해서 또 있는 그대로 보여줍니다. 자, 붉바리 오늘 오자들이 많이 나와 버렸습니다. 자, 우리 귀족고기들. 오, 붉바리가 언제 또 유리 튀어가 버렸네요. 와, 대단합니다. 대단해. 우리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. 자, 이렇게 귀족고기 잡으러 이렇게 오셔서 또 오늘은 가족끼리 또 많이 오셨습니다. 자, 이렇게 예, 고기가 많이 나옵니다. 자, 우리 수조기도 있고 또, 또 우럭도 있고 또 점농어도 있고 또 우리 구이용 쏨뱅이 또 엄청 또 잡았습니다. 엄청 잡아. 와, 또 누가 <laughs> 장대도 기가 막히게 큰 걸 넣어놨습니다. 자, 우리 전국인 조사님들. 자, 이렇게 재밌습니다. 재밌어. 계속 나옵니다. 쏨뱅이 이렇게 계속 나와. 예, 날씨도 덥지만 이렇게 귀족고기 큰 것들이 많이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귀족고기 잡으러 오실 때는 우리 바다낚시 일일사 해마루호로 꼭 예약하고 오시기 바랍니다. 자, 사장님들 표정 한번 봅시다. 자, 좋아요. 자, 감사합니다.